공격 목표에는 항상 뭐가 있어? 태권도의 공격 목표에는 급소가 있는 거야. 상대방의 급소가 있는 거야. 근데 물리적으로 없지만 있다고 가정하고 하는 거 아니야. 그러니까 수준이 높은 거예요? 낮은 거예요?
좋습니다.
내가 몸으로 하니까 형희, 형이 하악이지. 형이 하야, 형이 하. 근데 요 내용은 형이 상이란 말이야. 형이 상과 형이 하를 동시에 하는 게 품새라고. 호흡 수련만 해도 얼마나 좋아요. 건강에도 좋고. 바른, 몸을 바르게 딱, 어? 중심 잡고 균형 딱 잡고 서 있는 것만 해도 얼마나 좋아요. 응? 좋은 이유로 따지면 뭐 너무 많지. 품새, 품새 좋은 점은 너무 많지. 그러니까 특히 기합. 내가 예비 동작 움직일 때부터 기합이 같이 기를, 기를 응축시켜서 본 동작을 낼 때 그 동작과 기합과 그 다음에 딛기와 지르기와 당기 이걸 동시에 떨어질 때 그 찰나 한순간에 탁 합의를 시키란 말이야 이게. 그래야 거기서 쾌감이 나오는 거지. 이해됐어요?
네. 예.
자, 그렇게 한번 합시다. 음.